제가 중학생 때였어요. 그래도 공은 곧잘 쳤습니다. 저와 플레이를 했었던 같이 운동하는 형이 아이언 치면은 막 디봇이 빵빵 나는 거예요. 너무 부러운 거죠. 디봇을 한번 빵 쳐봐야겠다. 140m에서 치는데 한 70m 날아갔나? 왜 나는 다운블로가 안 되지? 그 당시는 뭐 약간 힘도 모자라기도 했었고 다운블로를 치려고 하다가 포기했죠. 왜냐? 다운블로를 치지 않아도 점수는 낮기 때문에. 오늘 제게 오셨었던 손님 중에 한 분께서 아이언을 치는데 탑핑이 많이 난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왜 도대체 나는 다운블로가 안 됐었을까? 왜 회원님께서는 탑핑이 난다고 말씀을 하셨을까? 다운블로를 못 치고 머리가 많이 맞는 분들의 특징을 오늘 설명을 해드리려 합니다. 머리가 많이 맞는다는 건요, 임팩트 시점에서 헤드가 뒤에서 지연되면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헤드가 여기 있는데 몸이 돌면은 그립이 이렇게 앞에서 맞고 헤드가 뒤에서 오겠죠? 이러면은 나의 원의 최저점, 로우 포인트는 앞에가 되게 됩니다. 로우 포인트가 앞이면은 공을 눌러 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내가 일부러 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땅을 칠 수가 있어요. 하지만 로우 포인트가 공 뒤에요. 나의 클럽이 이런 식의 움직임이 아닌 나의 클럽이 이런 식의 움직임. 제가 과거 영상에 클럽의 컨트롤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나의 클럽이 이런 식으로 먼저 진행이 되게 된다면은 나의 로우 포인트는 공 뒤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공이 올라가면서 맞으면은 탑핑이나 심한 뒷땅이 나게 되는 거예요. 왜 로우 포인트가 뒤에 나오고 왜 탑핑이 많이 나냐면은 순서 때문이에요. 헤드가 먼저 올라가게 되면은 내 몸이 마지막에 턴이 많이 되게 됩니다. 과하게 턴이 되게 돼요. 클럽이 먼저 진행이 되시는 손님들을 보게 되면은 하체가 지나치게 고정이 되어 있어요. 하체가 지나치게 고정이 되어 있고 클럽이 먼저 빠지다 보니까 몸이 뒤늦게 턴이 됩니다. 뒤늦게 턴이 되게 되면은 상체가 스웨이가 되게 돼요. 아니면은 가운데 유지하려고 하면서 피벗이 역피벗으로 되는 경우도 많으시고요. 내가 만약에 스타트 때 헤드가 먼저 진행이 되고 하체와 몸통이 잡혀 있는 상태에서 헤드가 가고 몸이 마지막 순서에 많이 가게 되면은 다운스윙의 순서도 클럽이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몸이 가게 됩니다. 다운스윙 때 내가 몸이 많이 열리는 과정 안에서 진행이 되어야 하는데 내가 몸이 막혀 있는 상태에서 클럽만 빨라지다 보니까 클럽이 먼저 가면은 빨라지겠죠? 자, 그래서 몸의 역할이 점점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나의 로우 포인트가 어디가 되겠습니까? 공 뒤가 됩니다. 그래서 공은 걷어맞는 탑핑이 나고 다운 블로우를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게 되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내가 순서만 바꾸면 아주 간단하게 해결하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클럽이 여기 있는데 가만히 있고 싶어 하는데 하체랑 몸통이 가서 클럽이 따라와요. 그러면은 어떤 이미지가 그려지세요? 다운스윙 때 여기서 에너지가 생겼으니까 바로 풀릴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여기서 풀려요. 풀리면은 클럽은 뒤따라와요.
왜냐? 다운스윙의 순서가 몸이 먼저 됐으니까, 하체와 몸통이 리드가 되니까 팔은 상대적으로 시간차가 발생이 되면서 늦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클럽이 뒤따라오겠죠? 이렇게. 자, 계속 돌아요. 그러면은 디로프트 돼서 맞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안 찍혀 맞아요. 눌려 맞지가 않아요. 이러신 분들은 어드레스가 뭐 예를 들어서 손이 너무 이렇게 뒤쪽에 있거나 아니면 어드레스 체중이 뭐 너무 오른발 쪽에 있거나 셋업이 잘못되어 있지 않는 이상 나의 시퀀스가 올바로 갖춰져 있는가를 체크를 해 보셔야 하세요. 헤드를 먼저 출발하면은 다운블로우를 만드는 길이 손으로 찍어 누르는 방법밖에 없는데 이 방법은 어렵다는 거죠. 굳이 내가 다운블로우를 치려고 하지 않아도 헤드가 지연될 수밖에 없게끔 환경을 만들어 주시면은 다운블로우는 그냥 자동으로 나오는 겁니다. 공 압착 연습 있잖아요. 작은 공간에 타격 느끼고 점점 점점 스윙을 키우는 이 연습들, 내 시퀀스를 올바로 짜놓고 이런 압착시키는 연습을 하게 되시면은 다운블로우는 얼마든지 칠 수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방법으로 치면은 내가 치려고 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나오게 되는 거니까 무조건 칠 수 있습니다. 분명히 눌려 맞지 않는 이유는 순서에 숨어 있습니다. 골프조진형TV의 조진형 프로입니다.